응, 아니야.
얘들아.
응, 아니, 아니야.
감히?
아, 보자. 그걸로 해줄게. 상을 가져와야
슛, 골! 여기서 슛, 아!
아빠 마마.
자, 나와서 먹으세요.
패스가 부적절했어요. 슛, 골, 아.
나와서 먹으세요.
나와, 나와, 나와.
핸드폰 끄고.
야, 골! 뭐가 넘어가요?
아무거나 먹.
뜬, 뜬,
제일 먼저 오는 사람은 먹고 싶은 거 빨리 골라놔.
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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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뜬.
자기가.
이거 두 개.
두 개. 어, 여기도 두 개 먹고. 흘리가 상에다가 딱 가까이 대고 얼굴 가까이 대고 먹어.
슛, 아.
내가 저런 쫄, 내가 저런,
오세윤, 오세윤, 오세윤. 망세탄, 슛, 골!
내가 저런 쫄쫄이한테 죽다니.
오세윤. 패스. Yes, unbelievable. Yes, unbelievable.
이송짜리 가나요?
아. 아, 농락. 농락잼, 슛, 골. 농락, 개잼.
형아, 나 형아가 사 분짜리 칼 얻어줬을 때 좋은 거라고 생각했는데 너무 안 좋아요.